안녕하세요 여러분. 워킹맘답게 설거지와 화장실 청소를 마치고 영상을 찍으러 왔습니다. 오늘은 제가 이전 다이어트 리뷰 영상에서 5월 20일까지 몸무게 앞자리수 6을 만들겠다며 호언장담을 했었었는데요. 그래야만 하는 이유를 이 영상에서 밝히려고 합니다. 그 이유는 바로 얼굴 지방 흡입을 위해서입니다. 저희 신랑이 앞자리 6을 만들어야 수술과 그 수술에 들어가는 비용에 대해서 내가 동의를 하겠다 라고 선언을 해서 이 원래 이렇게 저한테 조건을 내거시는 분이 아니시고 굉장히 수능적이고 협조적이신 분이었기 때문에 이렇게까지 말을 하신다는 거는 제가 지켜야 할 가치가 있지 않을까 해서 앞자리 6을 만들고 얼굴 지방 흡입을 하려고 합니다. 저는 몸무게가 많이 나가지 않았을 때도 이 얼굴살이 많은 것이 너무 컴플렉스였어요. 이게 저희 외가 쪽 이제 유전적 특성인데 진짜 딱 명절에 다 모이잖아요. 그러면은 아, 이거는 우리 외가 쪽 가족이구나 <laughs> 할 정도로 볼살이 너무 많아요. 그래서 근데 이렇게 그냥 살아가다가 왜 특히 요번에 수술을 하겠다, 하고 싶다 라고 이제 결정을 하게 된다면, 첫 번째는 제가 이제는 좀 다시 예뻤던 외모를 찾고 싶다라고 욕구가 생긴 것이 가장 크고, 두 번째는 이제 저희가 근 반년 정도 이 마스크를 <laughs> 끼고 다녔잖아요. 출근을 할 때 마스크를 어차피 끼니까 뭐 선크림을 바르지도 않았고 뭐 사실 피부 관리에도 좀 소홀했었어요. 이제 뭐 오늘부로 방역이 전면 해제가 됐잖아요. 그래서 마스크 착용을 제외하고 해제는 됐지만, 근데 이게 또 언제 마스크도 자율화로 될지 모르는 거잖아요. 그래서 사실 시일이 좀 걸리겠지만 이제 마스크를 벗은 이제 내 얼굴을 이제 문득 보니까 근 3년 사이에 바싹 간 거 같은 거예요. 그래서 관리를 해놓자 하고 이제 주말 새벽에 KTX를 타고 이제 이쪽 방면으로는 바싹한 제 동생이 추천해준 곳으로 이제 서울에 상담을 다녀왔습니다. 근데 이제 문제가 발생했어요. 여러분, 제가 제일 고치고 싶은 부위가 이렇게 보면 여기 이렇게 처져 있죠? 이 입꼬리를 처져 보이게 하는 이 불독살 주름이랑 이렇게 웃으면 여기 이렇게 팔자주름 같이 생기잖아요. 이 두 군데가 저의 가장 큰 컴플렉스였거든요. 근데 상담을 받았더니 제일 고치고 싶은 부분이 어디입니까? 라고 해서 여기랑 여기라고 말씀을 드렸어요. 근데 의사 선생님께서 그 두 군데가 가장 큰 컴플렉스라면 얼굴 지방 제거만으로는 효과를 못 보십니다 라고 이렇게 단언을 해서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. 제가 워낙 얼굴에 살이 많은 것은 사실이어서 얼굴이 작아지고 갸름해 보일 수 있는 거는 당연하지만 제가 고치고 싶은 좀 더 나이 들어 보이는 이 고치고 싶은 이 주름들, 요거는 못 고친다는 거예요. 이거를 고치려면 리프팅 시술이 같이 들어가야 이렇게 되면서 얼굴형과 주름이 모두 개선이 되면서 아주 효과가 다이내믹해진다라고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. 보시면 여기 이 불독살 주름이 지방 때문에 이렇게 접히는 게 아니라 근육이래요. 남들은 이제 이게 이쪽으로 위로 살짝 올라가 있대요, 원래는. 저는 워낙에 이 볼살이 많은 데다가 지방이 많다 보니까 중력 영향으로 점점 더 처지게 된 거고, 이거는 개선될 일이 없다는 거예요. 살을 뺀다라고 해서. 그래서 지금 처진 걸 확인했을 때 좀 처진다 싶으면 이제 무조건 개선 방안을 좀 찾아야 그게 노화를 늦출 수 있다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. 제가 지금 나이에 비해서 많이 처져 있는 상황인 거는 맞다고 좀 충격적인 소리를 들었었죠. 그래서 곰곰이 생각을 했어요. 얼굴 지방 제거만 하는 게 맞는 건지 아니면은 뭐 리프팅을 같이 하는 게 맞는 건지. 근데 사실 제가 가장 큰 컴플렉스라고 이제 의사 선생님께 이제 말씀을 드렸던 것도 그렇고 여지껏 생각해왔던 것도 그렇고, 그 내가 가장 큰 컴플렉스라고 생각하는 부분을 고치는 게 맞는 것 같아서 같이 하기로 예약을 했습니다. 이제 붓기가 빠지면서 이 리프팅된 라인으로 이 지방 빠진 곳에 이제 유착이 되기 때문에 라인적으로나 주름 개선으로나 아주 다이나믹 할 거라고 이제 선생님께서는 말씀을 해주셨어요. 이 볼살 같은 경우는 여기 보면은 이렇게 볼이 꺼지는 라인이 있거든요. 여기를 기준으로 이제 요쪽을 없애는 거예요. 요쪽을 이렇게 없애는 거고, 그리고 광대가 요 앞쪽 살 제거. 턱이 겹치는 거는 여기 이렇게 보이는 이중턱 있잖아요. 이거를 제거를 하는 거예요. 이렇게 볼, 요쪽 볼, 그다음에 여기 광대, 그다음에 여기 이렇게 턱살, 이렇게 세 군데를 이제 지방흡입을 하고, 그 다음에 이 주름들을 펴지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쭉 같이 올리는, 이렇게 리프팅까지 하기로 했습니다. 그리고 이 턱 요거 여기 끝에 있죠, 요거. 요거는 지방이 아니기 때문에 근육이어서 무조건 가름하고 싶다고 하면 보톡스를 맞는 게 맞다고 하셨는데, 이게 혹여나 너무 이렇게 없어지면, 너무 보톡스 효과가 좋아서 이렇게 없어지면 이 턱이 이렇게 없는데 볼 쪽 지방 제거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이 여기보다 조금 더 이렇게 튀어나오게 보일 수가 있대요. 그렇게 되면은 얼굴형이 마음에 안 드실 수 있으니까 추후에 보고 하시라고 하시더라고요. 참 이 말씀을 드리면서도 좀 떨리고 설레고 무섭고 그래요. 제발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제가 가장 중요한 사실 외에 제가 이 수술을 하고자 하면서 궁금했던 거를 이 전문가분들한테 답변 들었던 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려고 해요. 가장 중요한 통증. 이 수술 자체는 통증이 심한 수술이 아니라고 말씀을 해주셨어요. 이제 통증보다는 붓기가 좀 심할 수 있대요. 근데 저는 수술한 당일부터 5일이 지나고 출근을 할 거라서 뭐 바로 다음날 출근을 하시는 분들도 많다고 걱정은 말라고 해주셨어요. 그리고 두 번째는 수면 마취로 진행을 한대요. 이제 1시간 정도, 이제 세 군데는 1시간 정도 소요가 되는데, 이제 저 같은 경우는 리프팅 시술까지 이제 같이 하면서 30분 정도 이제 더 걸린다라고 이제 생각하시면 될 것 같다고 하셨습니다. 그리고 세 번째, 붓기가 빠지려면 얼마나 걸릴지 한번 여쭤봤어요. 수술하고 3일에서 5일이 제일 붓기가 심하고, 차차 빠지면서 3개월 정도면은 다 빠진다고 이제 의사 선생님께서 말씀을 해주셨는데, 한 달까지는 지금 현재 얼굴보다 더 커 보일 수 있대요. 아주 마스크를 열심히 <laughs> 쓰고 다녀야 될 것 같습니다. 근데 제가 진짜 얼굴 지방 흡입을 하고 싶어서 하신 분들 후기를 많이 찾아봤는데 1년까지는 계속 계속 빠진대요. 그래서 1년 후랑 비교를 한 그런 영상들을 보면 진짜 장난이 아니더라고요. 그리고 네 번째, 체중 감량과 함께 같이 병행하면 좋나요? 이렇게 이거를 여쭤봤는데 뭐 사실 당연한 거죠. 뭐 지방 분해 주사나 이런 거는 성분을 투입하는 건데, 근데 이 수술은 지방세포 자체를 이제 걷어내는 거기 때문에 당연히 살이 빠져 보이는 효과가 있고, 이제 갸름이야 해지겠지만 다이어트를 같이 하게 되면은 아무래도 붓기도 좀 더 원활하게 빠지게 되고 효과가 극대화되는 거는 당연할 겁니다. 그리고 제가 지금 운동을 좀 열심히 하고 있다 보니까 다섯 번째, 언제부터 운동을 할 수 있냐라고 여쭤봤어요. 그랬더니 이제 운동은 뭐 바로 가능이야 한데, 이제 힘을 줘야 되는 근력 운동 같은 경우에는 이제 좀 자제를 해야 된다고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. 그래서 안타깝지만 좀 격하게 해야 되는 제가 지금 빠져있는 이 번지 피트니스 같은 경우에는 조금 쉬어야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아파트 헬스장을 끊어서 그냥 가벼운 유산소 위주로 좀 지금 운동을 해야 할까, 그리고 뭐 집에 있는 스텝박스로 그냥 다리 근력 유지하는 거 좀 해줄까, 이렇게 지금 생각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여섯 번째, 수술 부위가 어떻게 되냐. 이거는 여기 보면은 턱 밑으로 이렇게 세 군데를 이제 뚫어서 진행을 하게 되는데, 지방을 추출하는 과정에서 이 봉이 왔다 갔다 하게 되면은 이 구멍이 점점 벌어지게 되겠죠. 그래서 이제 그거를 꼬매주게 될 거고, 이제 광대는 이렇게 턱 밑으로 추출이 안 되다 보니까 이쪽은 이 구렛나루 있는 라인 있잖아요. 이쪽으로 진행을 하게 된대요. 그래서 수술하고 5일차에 실밥을 한 번 더 제거하러 가야 될 것 같습니다. 이제 다음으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살을 열심히 뺄 거니까 재수술 안 하게 최대한 많이 뽑아달라고 이제 선생님께 말씀을 드렸고, 근데 여기는 제 동생이 알아봐준 데라서 이제 유명도 하고 뭐 재수술 없이 만족을 하시는 걸로 유명하더라고요. 그래서 조금 안심은 된 상태예요. 그리고 다음으로 제가 좀 고민을 많이 했던 거는 너무 어린 나이에 이제 리프팅을 하는 거 아닐까 해서 이제 걱정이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더니, 최대한 지금부터 덜 처지게 관리를 해야 되는 게 맞고, 사실 지방이 많았어서 남들이 이제 리프팅 효과가 1년이 유지될 때, 그 유지되는 기간이 그 1년보다 짧을 수야 있겠지만, 다시 리프팅 시술하는 것 또한 가능하고, 그다음에 뭐 3, 4개월 후부터 고주파 치료, 뭐 슈링크, 인모드 뭐 요런 관리 계속 해주는 것도 가능하니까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. 그리고 아홉 번째, 마지막으로 제가 이제 여쭤본 거는 후관리가 어떻게 되느냐, 그 후관리 구성이 어떻게 되느냐라고 이제 여쭤봤는데, 붓기 주사는 원하시는 때에 맞을 수 있다고 해서 이제 실밥 뽑으러 갔을 때 이제 한번 맞으려고 하고요. 그리고 한 달 후부터는 지방을 제거한 이 공간에 섬유화가 되면서 좀 딱딱하게 바이오밴드라고들 많이 하시더라고요. 그 부분이 이제 수술 후에 많은 사람들이 제일 걱정하는 부분이기도 하고 그런 부분이 생기게 되는데, 그거에 관해서 이제 고주파 관리도 2회 정도 해주시고, 근데 이제 4개월 정도면은 자연적으로 이제 다 풀어지는 부분이라서 딱히 걱정은 안 하셔도 된다고 이제 선생님께서 말씀을 해주셨어요. 사실 이런 쪽으로 겁이 굉장히 많은 편인데 왠지 두렵지가 않아요. 빨리 예뻐지고 싶고 빨리 살 빼고 싶고 그냥 그렇습니다. 그리고 이제 뭔가 병원에 사람들이 바글바글한 거를 보니까 내가 좀 더 관리를 하고 살아야 되는 거였나?
내가 너무 내 이 관리에 소홀했나? 그렇게 이제 뭐 내 자신도 좀 돌아보게 됐었고, 다이어트를 꼭 진짜 성공해서 관리하면서 예쁘고 멋있게 돼야 되겠다 싶었습니다. 다시 한번 의지를 다질 수 있었던 계기가 됐어요. 수술을 권장하는 것은 당연히 아니고 다이어트 감량적인 부분을 제외하고 다른 부분으로 이제 자기관리를 시작하는 이제 모습도 보여드리고자 이 영상을 찍게 되었고요. 진짜 내돈내산 후기, 그리고 실제로 어떻게 변화하는지 그 과정은 제가 1년 정도까지 계속 빠진다고 하니까 열심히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기대해 주시고, 지금 수술까지 한 달 정도 남았는데 그때까지 앞자리가 6이 될 수 있도록 응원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. 빛나는 우리의 남은 날들을 위하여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고 함께해요.
여러분, 저는 지금 동생과 함께 볼 지방 성형, 얼굴 지방 흡입 성형을 지금 상담을 받으러 갑니다. 저의 이제 옛날부터 오랜 콤플렉스였는데 알았어.